안녕하세요. 텅 빈 장고의 Judy 양입니다. 어제 제가 로딩 바 하나 영상을 올렸는데요. 조금 허접하다고 생각을 해서 낮에 올리지 않고 야심한 밤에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셔서 저에게는 정말로 큰 힘이 되었고 용기가 되었는데요. 저에게 댓글을 남겨주신 여러분께 정말로 감사드리면서 이 영상을 통해서 일단 감사의 마음부터 전하도록 할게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어제 그렇게 저에게 댓글을 달아주시고 많은 분들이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. 거기에 힘입어서 오늘은 새로운 로딩 바를 하나 만들었는데요. 일단 제가 어떤 걸 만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네, 어제하고는 좀 다르게 원형으로 이제 로딩 바를 하나 만들었는데요. 이거 역시도 사이즈 조절이라든지 색깔이라든지 위치 조절이 다 가능합니다. <laughs> 어제 로딩 바와 똑같아요. Transform 노드에서 사이즈를 조절을 하실 수도 있고 위치를 바꾸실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백그라운드 노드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을 조절을 하실 수도 있고요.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의 댓글이 저에게는 춤을 출 수 있는 힘을 주거든요. 조금 모자란 실력이지만 이렇게 영상을 올렸을 때 여러분들의 댓글이 저에게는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요. 앞으로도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. 저도 더 노력하도록 할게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지금 보시는 이 서클 모양의 로딩 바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고요. 지금 요 위에 제 메일 주소가 있죠. 지금 현재 요 메일 주소로 연락을 주시게 되면 어제 만들었던 로딩 바 그리고 오늘 만든 서클 원형 바도 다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. 필요로 하신 분들은 저에게 메일로 연락 주세요. 제가 만드는 영상이기 때문에 저작권에 대한 걱정도 전혀 없고 다운로드는 무제한이니까요. 필요로 하신 분들은 메일 연락 꼭 주세요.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들께 부탁 하나 할게요. 저에게 힘이 되는 댓글 좀 꼭 좀 남겨주시면 저는 정말로 이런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 꼭 댓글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끝! 바이! <laughs>